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사망 권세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사망 권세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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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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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내 안에 있는 마음 살짝 꺼내보니 예수님 사랑 가득 담겨 있어요. 예수님 사랑해요. 정말로 예수님 사랑해요. 언제나 변하지 않는 예수님 사랑 꼭꼭 담아둘게요. 내 안에 있는 마음 살짝 꺼내보니 예수님 사랑 가득 담겨 있어요. 예수님 사랑해요. 정말로 예수님 사랑해요. 언제나 변하지 않는 예수님 사랑 꼭꼭 담아둘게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정말로 예수님 사랑해요. 언제나 변하지 않는 예수님 사랑 꼭꼭 담아둘게요.
꼭꼭 담아둘게요.
꼭꼭 담아둘게요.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친구들 안녕! 우리가 마지막으로 봤을 때는 으슬으슬 추웠는데 벌써 조금 더워졌어요. 우리 친구들 얼른 다시 만나고 싶어요. 그래도 오월이 다 가기 전에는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얼른 다시 만나서 함께 재밌게 찬양하고 또 너무너무 재밌는 하나님 말씀 같이 듣는 거예요. 알겠죠?
전사님, 전사님! 아니, 우리 딴지 못 보셨어요?
딴지 어머님,
아유, 이 말썽꾸러기 딴지 잠깐 한눈판 사이에 사라졌다니까요.
딴지 여기 안 왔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가볼게요.
아, 잠깐만요. 제가 어머님한테 궁금한 게 있는데,
뭔데요?
어머님한테 딴지는 어떤 친구예요?
딴지요? 이런 이런 말썽꾸러기에다가 엄마 속을 정말 많이 썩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우리 딴지만한 애가 없어요. 제 눈에는 온 동네를 다녀도 딴지보다 예쁜 애가 없더라고요. 딴지 없으면 재미없어서 어떻게 살려나.
오, 역시 딴지네 집은 사랑이 넘치는 집이군요.
친구들, 오늘은 이렇게 사랑이 넘치는 우리 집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우리 이 사랑이 넘치는 집에 대해서 배우러 가기 전에 정말 정말 달콤한 하나님 말씀을 우리 같이 읽고 말씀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해요. 알겠죠? 큰 소리로 따라해 줘야 돼요. 부드러운 말은 송이꿀과 같아서 영혼에 달며 뼈를 치료한다. 잠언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다 같이 아멘.
<laughs> 그랬구나.
호호호호, 잘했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어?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아, 하람이네 집에서 들리는 소리예요.
음, 하람이 집에 무슨 특별한 일이 있나 봐요.
하람이네 집은요, 매일매일 웃음이 끊이지 않는데요.
우리 친구들 궁금하죠? 도대체 하람이네 집에서 무슨 일이 있는지 궁금하죠? 우리 친구들 같이 오늘 하람이네 집으로 한번 찾아가 볼까요? 우리 다 함께
출발! 터덜터덜 어깨가 축. 엄마가 돌아왔어요. 근데 많이 피곤하신가 봐요. 띵동, 띵동.
엄마 오셨다! 하람이가 타다타다타다타 달려나와서 엄마를 꼭 안아주면서 말했어요. 엄마 보고 싶었어요.
하람이가 엄마에게 따뜻한 사랑의 말을 했어요. 엄마의 마음이 포근포근 따뜻해졌어요. 사랑이 넘쳐났어요.
보글보글보글 송송송송. 아빠가 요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먹어볼까요? 냠냠냠. <gasps> 우와, 아빠 정말 맛있어요. 아빠 최고! 여보, 너무 맛있어요. 고마워요.
가족들이 아빠에게 따뜻한 감사의 말을 전했어요. 그랬더니 아빠의 마음이 포근포근 따뜻해졌어요. 우리 가족들은 사랑으로 가득해졌대요.
옹기종기 온 가족이 한 자리에 모였어요. 할머니께서 하람이에게 선물을 주셨어요. 빙그레! 할머니 보고 싶었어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가족들이 할머니에게 따뜻한 말을 했어요. 할머니의 마음이 포근포근 아주 따뜻해졌답니다. 사랑으로 가득 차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사랑하는 가족을 주셨어요. 포근포근 사랑의 말로, 토닥토닥 위로의 말로, 알콩달콩 감사의 말로 우리도 서로를 사랑하는 가족이 되어요.
친구들, 이렇게 우리 가족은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주신 거예요. 엄마도 아빠도 그리고 할아버지도 할머니도 우리 친구들을 정말 정말 사랑하세요. 가족끼리는 서로 사랑하는 말을 해야 돼요. 아무리 화가 나도 그리고 우리 가족들한테 삐치더라도 언제나 따뜻한 말을 해야 돼요. 그리고 사랑한다는 말을 해야 돼요. 오늘 전도사님이랑 약속 하나 해요. 그게 뭐냐면 오늘 예배가 끝나고 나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가족들한테 가서 사랑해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꼭 안아주면서 사랑해요 라고 말해주세요. 우리 그렇게 가족들한테 사랑해요 라고 말해줄 친구는 한번 손 들어볼까요? 우리 그런 친구들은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기도할게요. 자, 눈 감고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전도사님 따라서 한마디씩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랑이 넘치는 가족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배웠어요. 언제나 서로 사랑하는 우리 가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 같이 아멘! 오늘은 사랑이 넘치는 하람이네 가족 이야기를 들었어요.
하람이네 집에는 어떤 비결이 있길래 매일 웃음이 끊이지 않았었나요? 뭐 특별한 비법이 있었던 것 같은데.
하람이네 가족이 특별했던 이유는 하람이네 가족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랑의 말이 넘치는 가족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렇게 우리가 받았다면 우리는 부모님께도 이쁜 말, 고운 말, 그리고 하나님이 들으시기에 너무 귀한 말들을 많이 해야 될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엄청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그 사랑하는 가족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그럴 수 있나요? 그래요. 우리 그러면 일주일도 잘 지내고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우리 친구들.
안녕!